안녕하세요. 오늘은 토요일, 이렇게 자영업 하시거나 사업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들과 딸이랑 많이 못 놀아주시잖아요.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인데 오늘은 유일하게 아들에게 시간을 온전히 다 제가 한번 놀아주기로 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가오레 게임도 하고 가오레 게임도 하고 점심에 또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햄버거 먹방도 같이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하는 거 아니라고!
자, 인사해야지.
안녕하세요. 오늘 게스트 엄철밤입니다. 오늘은 가오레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여기 태권도 영상 저번에 있거든요. 여기 위에 나올 거거든요. 여기 위에 보시면 돼요. 네, 그러면 시작할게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 시작할게요.
<laughs> 너 유튜브 많이 봐도 잘한다. 자, 잠시 뒤에 뵙겠습니다.
보면은 좋아야지, 화면은.
아, 안녕하세요.
저희도 지금 이거 세 번이나 했습니다.
아, 그래요?
집에 가야 되는데 우리 또 철범이가 여러분들께 이 게임을 설명해 준다고 1,500원을 벌었습니다.
로사! 오성 또 있어!
아니 이걸 아니 그만해 이제.
오성 또 있어요!
아니 아 진짜
오성 또 있어요! 오성 또 있어요! 오성이 또 있어요!
여러분 망했습니다.
오성이 또 있어요! 아, 맞다. 깡스가 오성 또 있어요! 오성이 또 있어요! 오성이.
아니 설명 2시간 만에 가을의 혈투를 끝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. 오늘
오성 한 개.
알았어. 자, 저기 오늘 4시 반에 일어났지? 철범이?
아, 나 4시 일어났다.
4시에 일어났지? 오늘 무슨 일, 아침에 무슨 새벽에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, 그지? 많이 피곤할 텐데 한숨 자고 낮잠 자고 아빠랑 이따 저녁에 우리 저녁에 뭐 먹기로 했죠 오늘?
아빠는 닭가슴살, 나는 치킨.
뭔 또 치킨이야 또.
아빠가 치킨 먹는다며.
또 철범 너 몸이 지금 너 치킨을 지금 먹을 몸이 아니잖아 지금.
왜 이 정도면은 얘들보단 작은 거야. 내 친구 중에 72kg짜리 친구도 있어.
자, 그럼 우리 한숨 푹 자고 이따가 저녁에 또 먹자, 알았지? 이따 꿈에서 거기서 만나.
꿈?
꿈에서 우리 만나는 데 있잖아.
뭐?
<laughs> 거기서 만나. 아, 어딘 장소도 몰라. 아, 장소도 모르냐.
나 뭐?
여러분들 이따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나 몰라!
잠시 낮잠을 좀 재워놓고 저는 잠깐 요번 주에 못한 팔 운동 좀 하러 가려고 했더니 낮잠을 안 자고 또 저를 따라 나왔습니다.
<laughs>
그렇게 아빠가 좋아?
아, 나 심심해서. 나 그래가지고.
아, 그럼 선택을 해. 아빠야 엄마야 선택을 해. 선택.
선택 못했지. 진짜 너무 좋지.
그래서 저는 잠깐만 운동하고, 그리고 아들은 오늘 퍼즐 맞추기?
아, 김명관 고택. 퍼즐이 아니라 이거 만들기인데.
만들기. 그럼 또 같이 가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이제 오늘 마지막
치킨.
<laughs> 드디어 아들이 먹고 싶어하는 치킨으로 이제 오늘 하루 끝내야지. 그지? 소원 다 들어줬다. 오늘 아들이랑 오늘 데이트하는 이런 브이로그 한번 찍어봤는데 뭐 사실 뭐 별게 없어요. 오늘 큰 이벤트도 없었고, 그지? 근데 재밌었어?
우성 한 개.
오성한 게? 그래서 마지막으로 약속대로 치킨 먹고 이제 오늘 하루 끝내겠습니다. 그지? 이제 다음 주에 또 우리 또 놀자.
다음 주
아니 그만해. 다음 주는 이제.
2편은
무슨 2편이야 또. <laughs> 1편에 끝내.
이제 닌텐도 편인데요.
아니 이거 아빠도 먹어야 돼?
네.
왜?
먹방이니까. 네, 그럼 먹방 시작할게요. 치킨, 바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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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! 치킨, 치킨, 치킨. 여러분, 재밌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안녕히 계세요.